안녕하세요. 클릭Bee입니다. 오늘은 추석 연휴라 우리 반포퀸 사장님이 한턱 쏘신다 그래서 찜질방 갔다가 하남에 있는 불가마인데 정말 좋더라고요. 거기 갔다가 또 가로수길에 좀 이렇게 쇼핑도 할 겸 또 시장 조사도 할 겸 둘이서 같이 다녔거든요. 근데 너무 예쁜 가게가 있는 거예요. 거기 가서 이제 이것저것 봤는데 이천희라는 배우가 하는 뭐 그런 제품 가구도 있고 뭐 캠핑용품도 있고 막 그런 곳이더라고요. 근데 너무 귀엽고 예쁘고 약간 동화나라에 온 듯한 그런 곳이었어요. 그래서 텀블러 같은 거 사고 또 바디 워시 뭐 이런 거 너무 좋대요. 천연이라. 그래서 그런 거 쇼핑하고 왔는데 우리 반포퀸 사장님이 또 동영상 찍어준다 그래서 지금 올리고 있었어요. 그래서 너무 예쁘게 잘 찍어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이것저것 보기도 하고 또 좋은 제품 발라도 보고 그리고 아주 즐겁고 행복한 날이었던 것 같아요. 일 안 하고 이제 조사만 하고 돌아다니고 쉬니까 스트레스도 많이 풀어지고 또 맛있는 거 사주셔갖고 또 맛있는 거 많이 먹고 그런 행복한 날이었어요. 네, 매장이 4층까지 있더라고요. 그래서 각 층마다 특징이 있었는데 1층에는 그냥 지금 동영상에도 보였듯이 우주 공간이 너무너무 멋있게 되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반사판 같은 거 필요 없이 그냥 찍어도 완전히 무슨 연예인급으로 찍힐 수 있는 그런 조명이 너무 예쁘게 그 우주의 그 공간이 있더라고요. 그리고 방향제 있었고, 방향제 있고 또 스크럽제도 있고 그래서 천연으로 다 돼갖고 이렇게 한번 발라봤는데 정말 좋은 제품이더라고요. 각 뭐 스웨덴 제품도 있고 뭐 캐나다 제품도 있고 그러는데 저는 잘 브랜드 잘 모르는데 아무튼 발라보고 이렇게 손에다 이렇게 핸드 로션 발라봤거든요. 너무너무 부드럽고 좋더라고요. 근데 가격은 조금 비싸던데 또 DC하는 제품이 있었어요. 우리 그래서 대박으로 50% DC 해갖고 산 제품도 있었어요. 여기가 천연이기 때문에 유효기간이 1년으로 짧대요. 그래서 그 유효기간 임박한 제품은 50% DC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굉장히 싸게 잘 사서 또 행복한 날이었어요. 너무 좋았어요. 여기거든요. 여러분도 시간 나시면 한번 여기 한번 가보세요. 너무 예쁘게 사진도 나오고 구경할 것도 너무 예뻐요. 아기자기하니. 동화나라에 온 것 같아요. 그래서 애기들 있는 엄마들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가면. 여러분 즐거운 추석 보내세요.